안녕하세요. withus interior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성북구 돈암동에 있는 돈암브라운스톤 33평 아파트입니다. 지금 보는 곳이 공사전 모습이고요. 2004년에 준공된 곳이라 대략 20여 년 정도 된 곳입니다. 인테리어를 할 때 비용적인 부분이 가장 핵심이라고 봐야 되는데, 한정된 예산 안에서 최대의 효과를 보는 것이 무엇보다 고민일 겁니다. 마찬가지로 고객님께서도 그러셨는데요. 고객님께서는 상태가 좋은 곳은 살리고 꼭 필요한 부분은 힘을 주는 인테리어를 하는 것으로 컨셉을 잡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거실 확장을 하되 강마루 상태가 괜찮아서 확장 부위만 부분 시공하는 것으로 했고, 문이나 샤시 일부도 상태가 괜찮은 곳은 필름 시공으로 비용 절감을 했습니다. 욕실 두 곳은 거실 욕실은 600각으로 고급스럽게 가고 안방 욕실은 일반 타일로 했고요. 도배도 거실은 디아망, 방은 일반 실크 벽지로 해서 비용을 줄였습니다. 그럼 공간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문은 스톤 느낌의 필름으로 세련되게 변화했고 600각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변화했으며 띄움 신발장과 비대칭 중문을 설치해 분위기 있는 공간이 됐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은 확장해서 넓은 공간이 됐고 3인치 다운라이트와 실링팬, 커튼박스 간접 조명으로 세련되게 변화했습니다. 주방입니다. 철거 후 같은 형태로 갔고 칸스톤 상판과 깜뽀르테 860 싱크볼과 폭포 수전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간접 조명으로 분위기 있는 공간이 됐으며 냉장고장의 위치를 조정해 동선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은 600각 타일과 조적 파티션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살렸으며 안방 욕실은 기존 샤워 부스를 철거하고 욕조를 설치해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완성했습니다. 또한 휴젠트 환풍기를 적용해 쾌적함까지 더했습니다. 방입니다. 방 두 곳은 확장해서 넓게 변화했고 안방에는 붙박이장과 화장대를 설치해 실용성을 높였고 LX 실크벽지와 2.7mm 장판으로 마무리해 전체적으로 밝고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고객님께서도 굉장히 만족해 하셨고 저희도 보람을 느낀 현장이었습니다. 저희는 건설 면허가 있는 업체이고 하자 이행 보증서를 발행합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분명히 만족하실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